LCK 아카데미 시리즈 오늘의 첫 번째 매치, 첫 번째 게임 티원과 피오엑스의 경기입니다.
자, 니달리 감전 들어서 초반부터 좀 압박하겠다는 생각이고 top들은 뭐 착지 들면서 <laughs> 적당히 파밍하겠다는 생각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오, 니달리 창끝.
어, 이거
오, 근데 이거 어,
오, 이거
어, 노리고 있죠.
너무 자신감 있게 들어갔는데 이러면
거리가 거리가 거리가
아, 걸렸어요 이거 후웨이한테.
점멸 빠지고 아, 스턴 걸렸어요.
까지 빠지면서 잡힙니다.
이러면 죽어요.
피오엑스 아니 초반부터 좋은데요 설계가?
아, 이게 정말 창 끝에 안 걸리면서 뒤쪽에 잘 피해 있었기 때문에 낚시를 당했습니다.
네.
아, 현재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휘찬과 아로는 어 끝까지 스펠 좀 길게 가는데요, 길게 가는데요.
오, 이거 어, 이거 오히려 오, 분발해주는데요.
일단 뒤로 점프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오, mid bottom에서 피오엑스가 좋습니다. 지금 양팀 정글러는 서로 네, 동선이 엇갈려 있고요.
일단은 포션 둘 다 썼었고 지금 뭐 스킬이 빗나가긴 했습니다. 다음번 스킬 때 이거 휘찬 선수 위험하거든요. 천천히 잘 밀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거 여차하면 킬각 볼 수 있어요.
자, 스킬 돌아오겠죠.
치면에는
네. 자, 일단 앞으로
어 근데 스킬 빠졌으니까.
아, 점프하면서 오히려 앞으로 뚫어요.
점프.
와 <laughs> 휘찬도
아, 이거 어, 점멸!
오, 오, 전멸!
와 터지나 와
오, 서로 와, 휘찬!
휘찬!
세나 스펠 빠진 걸로
자, 이건
세나를 세나를
이렇게요.
앞점멸로 이게 럼블이라 춘화.
노리는데 이번에는 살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리고 자, 여기서 조금 더 봐, 보긴 해야 돼요.
탐켄치가 스펠이 없거든요.
아, 그래도 빠지면 됩니다.
네. 어 근데 미니언이 좀 많아요.
충분히 이거는.
아 미니언이 지금 백만 대군이에요.
자, 그래도 탐켄치,
어, 이거 서울, 서울이 꽤 아픈데요, 꽤 아픈데요.
아니
전멸!
점멸까지.
미니언이 지금
서울, 서울, 서울!
오, 이거 뒤에 와요.
그리핀 창
그 그리핀,
그리핀
봐야 돼요.
그리핀이, 그리핀이,
과연
그리핀의 창!
그리핀의 창!
창이 잘 피했습니다.
아, 이것도 네, 너무 멀어서 맞추기가 좀 어려웠고요. <laughs> 한 번 더 하나요?
오, 근데 이거 받는 거는 좀 봐야 됩니다. 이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흐웨이가
창!
오, 이거 창 맞고 니달리 점프하면 바로 죽거든요.
내려오고는 있거든요. 예. 근데 트타도 내려옵니다.
스펠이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 잘 막아내는 애쉬 럼블이고요.
그래도 네. 맞습니다. 빅 웨이브까지 다 잘 먹었어요.
이제 조금씩은 예, 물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앞섰다는.
어, 이거는 좀 위험한, 예,
어, 길을 여는 자 잘 흘리긴 했는데
자, 오히려 포탑 쪽으로 끌고 갔거든요.
이거는 타워 쪽으로 당겨가겠다 생각.
그리고
와,
그리고 비에고 왔어요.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가 자, 니달리
비에고가 왔는데요. 자, 누가 먼저 오느냐?
더블
도착. 근데
와,
와!
잡아냈어요.
이퀴녹스 이각을 받네요.
미드 라인을 밀어주면서 상대 칼날부리 쪽 시야를 압박해주는 게 좀 더 스노우볼 굴리기
어,
자, 수정화살 일단
괜찮거든요.
그래도 탐켄치니까 어떻게든 두꺼운
탐켄치에게 적중이 됐고요. 탐켄치 쪽으로, 탐켄치
심연
피부라도. 아,
쪽으로 길게
잠수.
자, 오히려 공격적으로
갑니다. 오히려 럼블
어, 탐켄치
하지만
노려보나요?
터졌어요.
서울이 잡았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클라우드 잡혔습니다.
피부가 찢겨버렸죠.
아니, 서울준원 오늘 하이파이브 계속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니달리가 나왔을 경우 이게 씨에스를 더 많이 먹는 캠프를 더 많이 돌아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비에고가 오히려 파밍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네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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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쿼칼 한번 노려
어, 다이브 가나요? 자, 이거는 이제 궁극기 활용이 중요한데
어,
봅니다.
비에고가 어,
근데 어
쿼칼 핑퐁 잡았고요.
잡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살았어요,
그리고 살아나갔어요. 아니,
와,
이퀴녹스.
아니 피오엑스 어그로 핑퐁 뭔가요 방금?
다이브 예술이었어요.
아니, 어제랑 다른데요, 피오엑스 오늘?
그렇습니다. 뭐 바, bottom 손해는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이 멋진 다이브 성공했고요.
맞습니다.
어, 근데 이거 소울이 빠져야 되는데요?
저 서울이 어떻게
욕심
어.
판단하나요?
부리면 그 점멸이
아,
전멸은 있어요.
네.
전멸은 있어요.
점멸 쓰기 싫어, 쓰기 싫어. 예.
어?
그리고
수정화살 노리고 그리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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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나요?
어? 그리핀을 노리면 역으로?
잡을 수 있나요?
아 근데 시야가 살짝 애매했던 것 같고 그래도 이퀄라이저 깔리나요?
자, 이러니까 아, 근데 럼블도 위, 럼블도
준원이 탐켄치가
이퀄라이저 미사일!
이퀄라이저
이퀄라이저!
준화!
피오엑스!
이퀴녹스가 또 니달리를 끊어냅니다.
자, 이퀴녹스 선수도 지금 이건 비에고까지 약간 좀 당겨서 또 갱킹각 볼 수 있습니다.
어?
충분히.
그런데요.
카밀 점멸
어, 이거 총공, 아, 일단 뭐
쿼카가 쿼카가
없거든요.
총공세가 없긴 하거든요. 자, 이거를 저 죽는 판단 하나요?
궁극기도 없고요. 일단은 뒤쪽으로 빠졌고
어, 이거는
이거 시간 끌면서 니달리가 올 수 있나요?
에퀴녹스
니달리가 올 생각이 없는 거 보니까 약간 포기한 것
그렇죠.
좀 멀어요, 멀어요, 멀어요.
같아요. 에, 넌,
쿼카가 여기서 또 한 번 끊깁니다.
어, 게임이 이거 심상치 않습니다.
커카가 지금 공삼공이 됐죠.
현재까지는 피오엑스가 이게 상위권 팀이 왜 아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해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니달리 점멸
오, 이번에는
어,
빠졌거든요.
그리핀이 그리핀이 점멸이 없는데요.
점멸 없는 그리핀인데 이거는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먼저 들어가면 일단 비에고가 뒤로 점프.
어, 지금 깊숙이 빨렸고요. 자, 그래도
자, 쿼카를 먼저
비에고를 잡아낼 수 있나요?
어, 세나 염의 그림자.
들어가서
비에고 잡아냈고요 일단.
그렇습니다. 여기서 일단 살아나오면 좋겠습니다만은 자, 창
자, 이후의 전투가 탐켄치가 길게 버티는데요.
일단 한번 먹어줬고요.
들어갔고 트리스타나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휘찬 쪽도 봐야 돼요.
자, 클라우드 클라우드 살았는데요.
이건 티원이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 그림이?
자, 이퀴녹스
그래도
자, 그래도
앞쪽으로 뚫습니다.
그 상태가 총공세.
어, 이거 크산테 들어오는데 위험합니다.
프로. 자, 점멸 빠졌고 그리핀 잡혔어요.
아, 그 상태가 지금
와,
레이븐까지
괴물인데요.
이퀴녹스
잡아냅니다.
피오엑스!
혼자서는 그래도 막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 top으로 가나요?
쿼카를 노리는데요. 쿼카를
어, 이거는
어, 절망의 소용돌이 히트 됐고요.
노리는데요.
점멸 있긴 합니다만은 점멸 썼어요.
자, 일단 점멸 부시 쪽으로
아, 이거 죽은 것 같은데요?
자, 갈고리가 갈고리 돌아오나요?
이퀄라이저 깔고요.
살기 어려워 보입니다.
최대한 한번 살아봅니다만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살기 어려워요. 미코까지 완성된 시점.
골드 차이가 천 한 삼백가량 나고 있습니다, 정글 간에.
top은 이천오백 골드.
와.
네, 아 이게 top 차이와 미드 차이.
오, 수정화살 일단은 빗나가긴 했는데요.
결국에 희망은 휘찬 선수의 미드 트리스타나인데 아 이렇게 또 몰리니까 사이드 운영도 하기 어렵고요.
이거 미드 일 차 지킬 수 있나요?
그리고 문제가 상대가
지킬 수 있나요?
오,
너무 아픈데요.
어, 절망의 소용돌이까지.
너무 아픈데요.
예.
어 지금 와 지금 절망의 소용돌까지 활용해주면서 들교환 해주는 장면들이고 타워 결국에 깼습니다.
맞습니다. 물론 미드 타워가 아직 있고 미드 라인 푸시가 된다는 점이, 점이 피오엑스 입장에서 다행이긴 합니다만 계속 이러다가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그래도 탐켄치 먼저.
자, 클라우드 쪽으로 한번 노려보나요?
어 이거 일단 뭐 와,
클라우드를 클라우드를
클라우드.
와 근데 이걸 다 버티나요?
이퀄라이저까지 일단은 깔렸고, 근데
클라우드 이걸
아니 클라우드.
쉴드도
버티나요?
아니,
버텼어요.
우와
아니 상대 스킬 다 맞고 지금 살아나갔어요, 클라우드.
이런 바다 괴물이 있나요? 이거 정말 모든 걸 다 막아내고 살아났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래도 예.
물론 이제 밀려, 밀려나긴 하겠습니다만은 이 탐켄치의 단단함을 보여주는 장면이었고 와
그래도 카밀이 순간이동으로 왔기, 왔기 때문에 bottom 이 차 정도는 밀 수 있을 것으로 보이죠.
예. 자, 그리고 크산테는 여전히 bottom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득을 보긴 합니다만은, 야, 클라우드를 때려서 잡는데도 한참 걸리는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클라우드의 위력을 좀 보여줬고 두꺼운 피부 그런 확실한 효과를 보여줬죠.
어, 크산테 불러요.
이게 피오엑스가 마음이 좀 급해졌다는 게 계속 보이거든요, 플레이에서.
자, 와드가 있고요.
어, 그래도 다시 한번 탐켄치.
오 그래도
다시 한번 요번에는 요번에는
일단은 뭐 공기가 좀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아, 지금 트리스타나가 너무 센데요.
근데 오히려 오히려
아니, 너무
와 너무 나이스
오히려 트리스타나
센데요,
플레이인데요.
트리스타나.
트리스타나가.
이거 큰일 났어요. 이제 크산테 이퀴녹스가 죽으면 게임 밀릴 수 있습니다.
자, 휘찬 휘찬
그리고 비에고
자,
뒤쪽에 있고요.
잡아먹고 한번
비에고 살려주나요?
근데 휘찬이 뒤쪽에서
변신.
자, 잡혔어요. 비에고, 비에고도 이거
휘찬, 휘찬, 휘찬,
와, 이거 휘찬이
할만한데요.
휘찬!
쓸어주나요?
티원 할만해요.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맞습니다.
삼 대 일 교환이죠 지금?
이거 바론 먹고 여차하면 드래곤까지 시간이 이어질 수도 있고요.
일,
그래서 바론 쪽으로 이동합니다.
아 이거 예.
일단 바로는 이제 피 상황이 좋지는 않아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앞점프하면서 아루?
자, 앞점프. 어, 오, 하지마, 옆에.
뻥! 어 근데 대천사
오!
근데 아!
와, 이러면
준원 잡혔어요.
휘찬.
이러면 바로 갈 수 있겠는데요?
아 휘찬이 진짜 super carry mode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방금 한타에서 진짜 딜 넣는 각이 예술이었습니다.
저 순식간에 사공일에 칠백 골드, 씨에스도 삼백 개 육박하고 있는 휘찬, 티원이 바론까지 챙겨갑니다.
니달리, 네, 니달리.
그래서 오히려 이제 골드가 티원, 티원이 <laughs> 한 번에 앞섭니다.
자, 영혼을 앞두고 있는 피오엑스인데 이번 드래곤 지금 티원이 먼저 뚫어요.
어, 드래곤 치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건 조금 먼저 치는 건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티원도.
그래서 일단 니, 니달리가 벽 넘어갔고요, 다시.
예.
일단은 피오엑스 입장에서는 이 드래곤을 먹, 먹게 된다면 그래도 전투적인 측면에서 할 말이 있거든요.
자, 그리핀이 그리핀이
어, 니달리가 땡겨졌는데요?
어,
잠시만요. 아니,
먼저 물리긴 했어요.
이거는 그리핀이
그리핀 물렸어요.
그리핀, 그리핀!
터졌어요. 아니면
그리핀 살려!
어, 세이브 됐어요. 세이브 됐어요.
발작 살았어요. 살았어요. 슈퍼 세이브.
세이브 됐어요.
오, 클라우드의 슈퍼 세이브.
클라우드.
근데 드래곤
그래도 이러면 드래곤 좀 힘들겠죠?
그 이후에
영혼은 예, 내줄 수밖에 없고요. 이거는 또 순간적인 이킨, 이퀴녹스의 슈퍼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와, 양팀 선수들 치열합니다.
자, 그리고 가는 길목에서 한번 싸워주고 있는 티원인데요.
네. 근데 미드 이 차는 내줘야 돼요.
그렇죠?
오, 레이버. 오, 저렇게 네.
오, 재밌는 장면이에요.
많은 인원이 한 번에 솔방울 타는 것도 오랜만에 보네요.
다섯 명이.
네.
그렇습니다. 점핑하는 재밌는 모습이었고요.
자, 미드 일단 억제 포탑까지 압박을 해주고 있고요.
이거는 네, 탑.
그래서 네, 이거 피엑스가 투억제기 이상 내주는 거 아니라면은 드래곤 영혼을 챙겨왔기 때문에 미래가 있거든요 지금.
자, 타비차까지 깼고, 아, 그리고 지금 단단한 탐켄치가 있고요.
어, 근데 레이브를
어, 워커
앞으로 또
와,
떴는데요?
뚫어요. 그리고
앞점프에
떴는데요?
휘찬! 휘찬!
귀찮세요. 오, 근데 워커 점멸 진짜 잘 썼습니다.
아 지금 휘찬이 지금 사 코어기 때문에 얼굴을 맞댈 수 있는 챔피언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비에고가 보고 있는 장면. 집 가기 전에 끊으려고 하는 장면이죠.
지금 장로 바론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가다가 맞아요.
자, 일단 트리스탄 아픕니다.
휘찬이
아 그리고
아,
휘찬!
아니 아
아픈데요.
아, 이거 그
휘찬 네.
이제는 이제는
상태도 위험합니다.
그리고 <laughs> 예.
탱커가 버티기 좀 어려운 시점이 다가오고 있고요.
맞습니다. 저 티원의 투원딜이 계속해서 사거리가 늘어나거든요. 트리스타나 이제 사거리가 다 늘어나긴 했습니다.
자, 수정 화살.
그렇죠. 뭐 니달리는 죽지 않을 것 같고요.
아 사거리가 너무 길어요 지금.
아,
아
자, 휘찬이
클라우드,
사거리가
앞으로 갔는데요.
클라우드 포스. 클라우드 그냥 심연 잠수 들어갑니다.
아 사거리 싸움에서 약간 안 되죠 지금.
그렇죠. 그리고 니달리는 뒤에서 투원딜한테 힐만 줘도 돼요 지금은.
화력 차이에서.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 피엑스가 그냥 끌려 나가야 돼요. 안 나가면 장로 뺏기고 지거든요.
아, 이게 회복력, 유지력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아 이미 아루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아 있습니다.
그쵸. 소울 체력도 지금 없고요.
자, 이러면 장로 치는 거 일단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준원이 좀 깊은 위치까지 올라가 있긴 한데
아, 이거는
어떻게 뭔가 누가 좀 스틸!
안 돼요.
스틸해줘!
들어갈 수가 어떻게 되나요?
이거 곧 먹어요. 이거 클라우드가 버텨주니까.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클라우드, 어?
워커, 아, 워커
장로
비에고 먹어버렸어요.
잡아먹혔고 burst! Burst!
장로
Burst! 와!
와, 이러면 자, 브레스각이 나오는데요.
잡았어요. 그리고 앞점프 추격합니다.
그래서 더 못 잡아도 오브젝트 맛있는 거 하나 더 있죠.
그쵸.
바론 가면 됩니다.
바론도 있거든요.
네.
그냥 끝내러 가나요? 이게 선택입니다. 과연?
자, 미드 쪽으로 갑니다.
자, 오 대 사.
근데 좀 더 확실하게 끝낼 거면 바로 먹고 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바론으로, 그래서 바론으로 휘찬이 점프했어요.
아
휘찬이 가면 다 가야겠죠.
그렇죠. <laughs> 휘찬이 지금 대장이에요.
나를 따르라! 바론 가자!
네.
그거 바로 같이 쳐야 돼요.
그래서 바로 먹고 끝내러 가도 충분히 어, 압박이 될 것 같고, 아니 진짜 티원의 경기력 역시나 좋습니다. 물론 초반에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휘찬을 필두로 지금 거의 다 역전하는 흐름이에요.
와, 이게 거의 뭐 일 인군 다 mid carry 그런 그림이 나오고 이거 준원 선수 점멸 없는데요.
오, 이거 준원 잡히면 게임 끝나, 끝나는데요. 네.
어, 그래도 뭐 길게 가진 않고 우리 시간을 저 서포트 잡을 바에는 차라리 타워를
예.
어, 예. 그리고 아루도 이거 bottom 웨, 웨이브 관리하러 가면은 다 뚫리거든요.
깨다는 생각으로 지금. 어? 이거 투억제기 나갈 수
예.
이거
있습니다.
아, 아, 아루, 아루 와야 되지
와야 와야 되지 않을까요? 아루? 아루가?
아, 지금 배짱 싸움 할 때가 아닌데요?
않나요? 네, 이거
어, 아루 신경 안 쓰고 가거든요. 이렇게 앞점프하면서
아, 이거 그냥
어, 이거 녹아요,
앞점프하면서
뚫려요.
녹아요.
많이 뚫리잖아요,
터져, 브레스!
터졌어요.
지금. 다
이거
그리고 휘찬이
뚫려요, 지금.
장로예요.
휘찬이 휘찬 한번 끝나요.
휘찬이 브레스!
휘찬, 휘찬, 휘찬.
아!
잡히긴 했습니다만은 자, 일단 세 명이서 막아내야 되는데 과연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 본대임도 남아있죠?
자, 그래도 휘찬이 없긴 한데 사 대 삼이거든요.
그렇죠. 에이스가 없긴 해요.
아, 근데 저 장로와 바론 진짜 최강 버프들 때문에
어, 일단은 그래도 휘찬이 죽어서
네.
절, 절, 절망의 소용돌이?
게임이 안 끝날 방향성으로 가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봐야 돼요. 왜냐면 브레스가 아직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세나도 이쯤 되면은 스택도 지금 백이십오 스택이고 사거리가 엄청 길거든요.
아!
오, 근데 이거 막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top라인까지 밀고 들어옵니다.
일단 투억제기까지는 깰 수 있고요.
애쉬가 지금 십칠 초가량 남아있고 비에고가 십팔 초가량. 최대한 막아봐야겠죠?
하지만 오, 심해삼
자, 자 버텨봅니다.
심해잠수.
오히려 들어갔어요. 오히려 들어가서 아루 쪽을
들어왔고 이거 과연 아르가,
아,
노리는데요.
아, 이거
잡아먹었네. 먹었는데요.
먹어서
브레스예요.
아,
이거 브레스
버텨보고요.
클라우드가 잡아 집어
브레스트.
당했어요.
삼켰는데요.
그리고 타워 다 깼고요.
자, 이퀴녹스가 버팁니다만은 넥서스 점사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넥서스
제제.
지지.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루키즈 휘찬 대단한 활약을 보여줍니다.
와.